아까 인신이요. 그리고 묘유, 그리고 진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다시 보겠습니다. 이 목화 토금수 이것은 이걸 아까 육기라고 그랬습니다. 육기에 보면은 이게 풍목, 다시 하겠습니다. 풍목, 그리고 군화, 그리고 습토, 상화, 그리고 조금, 한수 이렇게 하는데 일단 이걸 뭐 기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목화토금수만 이렇게 하고요. 다시 정리할 겁니다. 숫자가 먼저 나와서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할 때 이거 사회, 자어, 충미, 인신, 묘유, 진수입니다. 이걸 육기라고 합니다. 이거를 육기라고 그러고요. 이거는 갑자입니다. 갑자를 육기로 표현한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소위 하면 이걸 갖다가 이제 이 명리 쪽에서는 이제 육충이라고 얘기하죠. 육충. 충자입니다. 충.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명리 쪽에서 재밌습니다. 두 가지 씁니다. 보통 다 이렇게 씁니다. 이게 이런 것들이 중요해요. 두 개인가 세 개 쓰나. 이렇게 쓰는데요. 보통 명리 쪽에 보면 이 육충, 육충 이렇게 이거 쓰거든요. 근데 실제로 고전도 보면 이 글자 없습니다. 다 이게 써요. 그래서 저 역시 이것만 가지고 쓸 겁니다. 고전은 그대로 따라갈 겁니다. 이건 무슨 자냐면요. 이건 깨끗이 청소하다는, 깨끗이 청소하는 거 충이라고 해요, 이걸. 깨끗이, 일종의 청소. 청소가 충이에요, 이게. 이거는 아마 행에 의해서 부딪히는, 가운데 부딪히는 이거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전에 다 이 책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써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이거는 근래 와서 누군가가 만들어낸 글자예요. 그리고 이 충은 무슨 뜻이냐면은 청소라고 썼는데 쉽게 얘기해서 뭐냐면 이거 중국 가보면 금방 압니다. 중국 가서 하면. 중국 가서 가면 누구든지 바로 갈 거 아니에요. 아, 쭈그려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요. 물내리가 그렇게 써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써 있어요. 물내려. 물 내리는 게 이게 이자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충을 쓰는 의미는 두 개가 이 두 개가 이제 상반된 자리가 부딪혀서 깨끗하게 만든다. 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충인데, 이제 그거보다는 실제로 이 충 있고, 뭐 이것도 또 천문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천문하고 관계 있고, 천문에도 충합이 있습니다. 그 개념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 충 쓰는 거, 이 책에서 있나 보고요. 뭐 여기서 설명할 그 부분은 아닙니다. 그냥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 안에서 이거는 이제 이게 오행 아닙니까? 오행의 개념을 바깥에다가 숫자로 표현했습니다. 이게 1, 6, 이 숫자를요. 그리고 이 안에는 이제 뭐냐면 그 6기를 가지고 설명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원은 뭡니까? 자원은 화잖아요. 그래가지고 안에다가 이 그림부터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안에다가 2, 7 이렇게 배당을 했고요. 예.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제 축 부분은요. 예. 축 부분은 축미에서 5하고 10하고 이렇게 배당을 했고요. 예. 그리고 이는요, 인신은요, 역시 화입니다. 2, 7 화로 했고요. 그리고 묘는요, 묘유는 금입니다. 그래서 사구금. 네. 그리고 진은 진술입니다. 진술 한술에서 수로 했습니다. 수. 그래서 1 6, 1, 1, 6이 됩니다. 이렇게. 1, 1, 6이 되고요. 그리고 사해는 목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3, 8. 이렇게 해서 배당이 지금 이 표가 그려진 겁니다. 이 표를. 이 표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사에는 2, 8이 들어가 있고요. 5에는 7, 7 이렇게 들어가고, 미는 이 10 이렇게 들어가고, 이걸 알면 되겠습니다. 같은 설정인데, 하나는 뭐냐면 기에 대한 설명이고요. 하나는 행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하나에. 이 설정으로 해서 이제 이 상수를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뭐야, 목화토금수에서 이 숫자로 배당되고요. 또 다음에 자축인묘 진사오미에서 이걸 파생한 이 두 가지 설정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하나의 흐름이지만은, 행에는, 하지만은 이 갑자 12지지에서는 두 개의 숫자가 양쪽에 존재하는 겁니다. 하나는 행 입장에서, 하나는 기 입장에서 이렇게. 예. 일단 이렇게 설정해 나고, 요거는 일단은 하나의 큰 틀로 그냥 암이 나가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암기라 그러니까 이거 뭐 계속 나와야 큰 틀 잡히니까요. 예. 여기, 그러니까 순서하게 나와도 사실 이거 쓰면 안 되는데, 하여튼 이렇게, 이런 이렇게 그러니까 자세한 부분들은 조금 미숙합니다, 책이. 그 당시 때 뭐 그냥 지금 같으면 저 뭡니까, 글씨 다 써놓고 이제 편집해가지고 쭉 복사해가지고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하면 되는데, 그 당시 때는 이렇게 쓰는 거니까 그것이 약. 자, 먼저 저부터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천간지지라는 게 나옵니다. 천간하고 지지라는 개념이 이제 등장을 하죠. 유식갑자에.
천간은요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 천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건 지란 말이에요. 지에 대한 얘기인데 하나는 이렇게 이가자 쓰고요. 하나는 두 가지 씁니다. 그리고 지는 하나 이렇게 쓰고요. 하나는 이렇게 씁니다. 왜 두 가지 씁니다. 자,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음양이 이렇게 끄고 양음이 있다고요. 우리가 보통 음양, 음양, 음양 그러지만요. 하고 양음이란 별로 얘기 안 하십니다. 근데 양음으로 설정되어 있는 게 부분이 있어요. 이 음이 먼저 오는 것은 소우주일 때 음이 먼저 옵니다. 대우주일 때는 양이 먼저 옵니다. 아까 대우주, 소우주, 그 양, 이건 우리 동양의 설정입니다. 세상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 천간, 천간 할 때 지금 현재 보면 천간, 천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천간. 보통 쓸 때 지, 지 쓰는데 뭐냐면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쓰면 간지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간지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런데 육임족에 가면 간지라는 용어는 안 쓰고 지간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지간. 지간 쓸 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지간. 이게 가지예요. 이게 가지라는 뜻입니다. 가지. 가지고 이게 뿌리라는 뜻이에요. 뿌리. 그래가지고 둘이 지금 상반되어 있어요. 개념이. 음양이 왜 두 개씩 이렇게 설정되어 있냐면요. 이것이 음양, 양을 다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뭐 다시 한번 좀 제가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상에는 우리는 그냥 우리는 그냥 습관상 그냥 음양양 그러지만 실제로 음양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양도 존재한다는 거죠. 양음. 음양하고 양하고 뒤집어져 있어요. 분명히. 이 우주 설정 자체가. 그 하나는 소우주, 근데 우리는 소우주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음양 이렇게 쓴다는 얘기죠. 실제로 대우주 쓸 때는 양음 이렇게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면은 우리는 간지간지 하는데 간지간지 이렇게 쓰는데 실제로 육임이라는 학문을 가면은 간지라는 용어는 안 씁니다. 다 지간지간 이렇게 씁니다. 실제로 씁니다. 육임이라는 학문을 가면요. 왜 소우주 중심으로 가기 때문에 또 지간지간만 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삼음 삼양 이렇게 쓰지만 이건 소우주 중심이에요. 대우주 중심은 삼양 삼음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이런 설정들이 있어요. 어떻게 거꾸로 썼네. 그게 아니고요. 아, 이건 대우주 쓰는 거구나. 이건 소우주 쓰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이게 우리 동양의 약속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두 개가 이렇게 존재하는 겁니다. 양, 음양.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같은 천간지지라도 하나는 뿌리를 설명하고 하나는 가지를 설명하고요. 하나는 뭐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지금 제 틀은 안 그러지만 한동 선생님의 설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 151페이지죠. 그러니까 막 우리는 흔히 쓰는 거지만 이거 하나하나 따지고 이런 걸 왜 이렇게 설정되냐고 따지고 들어갔다는 겁니다. 전부. 151페이지 중간쯤 보면요.
중간쯤 보시면, 자, 다시 말하면 끝부분, 오른쪽 끝부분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간이라는 개념은 천간의 뿌리간입니다. 천간이라는 뜻이니 간자의 뜻은 줄거리이다. 즉 천간이라는 것은 천기가 운행하는 줄거리라는 말이다. 또한 간자를 방패간인가요? 이게 예. 간자를 추상할 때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합쳐여 간자를 만든 것이다. 그 이유는 플러스